오늘 새벽 예배 유튜브 음량이 송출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 봉독과 설교를 음원으로만 업로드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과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지금 고린도 교회에 일어났던 일련의 문제들에 대해서 목회적, 신학적으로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1장에서 4장은 교회의 분열에 대해서, 5장에서 7장은 음행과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제까지 보았던 8장에서 10장은 우상제물을 먹는 것에 대한 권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보게 되는 11장부터 14장은 예배의 문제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데요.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다양한 문제가 일어난 이유는 한마디로 말해서 헬라 문화권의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헬라 문화권에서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전의 가치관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성경의 진리를 살게 됐는데 일종의 과도기를 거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 경계선상에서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긍정하기도 하고 반론을 제기도 하기도 하고 교정하면서 권면하기도 했고요. 때론 책망하기도 하고 위로하기도 하고 칭찬하기도 하면서 그들의 영적인 아버지로의 역할을 충실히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바울이 심심치 않게 하는 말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나를 본받으라 하는 말이에요. 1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랬는데요. 혹자는 바울을 왜 바울이 자신을 닮으라고 하는가? 예수님을 닮으라고 해야지 하나님을 닮으라는 말도 하긴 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심심치 않게 하는 말이 나를 본받으라는 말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교만한 말을 할 수 있는가? 비판적으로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사실 그 의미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매개를 통해서 만나는 방법과 또 다른 하나는 매개 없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신학적 훈련을 받은 영적 지도자의 안내를 따라서 성경 해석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죠. 이 모든 게 매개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다음 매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가능한 것이 무매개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아무런 중재자 없이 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겁니다. 우리 새벽 기도에도 그렇잖아요. 일단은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매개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요. 그 다음 여러분 개별적으로 자유롭게 기도하면서 직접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렇게 매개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과 무매개적으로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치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다가 비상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매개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요. 그 다음에 무매개적으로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단계가 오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매개 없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려고 할 때 이단이 속출합니다. 모든 이단들은 거의 다 그런 문제를 겪어요. 내가 직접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거예요. 성경도 내 맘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단이 생깁니다. 가톨릭은 매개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매개가 너무 많아요. 교황, 주교, 사제, 수녀, 너무 중간자가 많으면 안전하기는 하지만 나와 하나님 사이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교회 다니시는 분이 가톨릭으로 가기도 하고 성당 다니시는 분이 우리 새가족으로 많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지도하면서 보면 가톨릭 신자들은 기도가 하나님이 너무 멀어요. 하나님 뭐 어려워. 그리고 사랑과 공의 하나님 중에서 가톨릭 성도님들은 매개자가 너무 많으니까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물론 있지만 좀 하나님이 아무래도 좀 멉니다. 근데 우리 개신교 성도님들은 하나님 가까워요. 사랑의 하나님, 매개가 많지 않거든요. 그렇게 매개성과 무매개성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작용하는 긍정적인 요소와 또 부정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만날 때는 먼저는 적절한 매개체가 있어야 돼요. 매개가 너무 없으면 이단에 빠지기 쉽고 매개체가 너무 많으면 하나님과 친밀함이 떨어지죠. 그런 면에서 바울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랬어요. 나라는 안전한 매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라. 너희가 지금 무질서하게 됐거든. 그 나라는 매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잘 만나기 바란다. 그런 뜻이고요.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E.M. 바운즈라는 목사님이 이런 유명한 말을 했는데요. 목회자는 자신이 가본 곳까지 성도들을 인도할 수 있다 그랬어요. 목회자는 자신이 가본 곳까지 성도들을 인도할 수 있다. 어떻게 목회자가 모든 길을 다 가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요. 목회자는 성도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그 자신이 먼저 신학적, 신앙적 훈련이 충분히 돼 있어야 되고 신앙적 경험이 풍부해야 합니다. 그래야 올바르게 인도할 수 있어요. 저는 렉시오 디비나라는 말씀으로 기도하는 방법으로 성도님들의 기도를 돕는 기도학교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성도님들에게 렉시오 디비나를 가르치기 전에 저는 먼저 1000번 이상의 렉시오 디비나를 했습니다. 20년을 넘게 했으니까요. 만일 신앙의 교육에서 나를 닮지 마십시오 한다면 그건 교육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하는 것은 나라는 안전한 매개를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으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교육은요, 보고 배우는 게 가장 큽니다. 이 책을 읽고 뭐 강의를 듣고 배울 수도 있지만 어떤 모델을 보고 배우는 게 가장 강력한 영향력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매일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고난당하는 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입니다. 사람은 고난당할 때 새벽 기도합니다. 태평하고 형통할 때 기도 안 해도 쉬기도 해야죠. 얼마나 항상 어려울 순 없죠. 그러나 대개 보면은 새벽 기도 오시는 분들은 다 사연이 있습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아주 막다른 골목에 벼랑 끝에 있는 것 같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과 말씀과 기도로 동행하는 게 목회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매일 새벽 기도하리라 생각했는데요. 그런데요, 제가 이런 사람이 된 이유가 있습니다. 제 모교의 담임 목사님 매일 새벽 기도 인도하셨거든요. 저 그거 보고 배웠어요. 네, 어려서부터 보고 배웠어요. 모든 담임 목사님들은 매일 새벽 기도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네, 근데 아니더라고요. 근데 전 보고 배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는 건 줄 알고 있었고 그게 저한테 각인된 거예요. 보고 배우는 게, 본을 받는 게 가장 큰 교육의 효과예요. 제가 이번 주부터 청소년 기도 학교를 합니다. 처음 해봐요. 중고등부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15명의 아이들이 신청했어요. 너무 하고 싶대요. 그래서 어른들 제끼고 <laughs> 청소년부 해주기로 했습니다. 15명이 왔어요. 고3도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이 15명의 기도학교를 신청한 청소년 아이들 3분의 1이 어떤 아이들인지 아십니까? 그 아이들의 부모님이 기도학교 한 아이들이에요.
보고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학교 할 때 있었던 일 중 하나가 뭐냐면 당사자들이 기도학교를 하지만 수혜자들은 가족들이에요. 왜냐하면 기도하니까 내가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소보다 아빠가 화를 덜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신기한 거예요. 우리 아빠가 기도학교 하더니 화를 잘 안 내네. 내 말만 하다가 기도학교 하다 보니까 가족들 말을 경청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우리 엄마 아빠가 기도학교 하더니 좀 변한 것 같아. 신기하거든요. 나도 해보고 싶은 거예요. 보고 배우는 거예요. 나를 본받으라. 배움은 보고 배우는 게 가장 큽니다. 바울은 그걸 알기 때문에 서신서 곳곳에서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귀한 말씀은 2절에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랬어요. 목회자로서 성도님들께 가장 고마울 때가 언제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말씀을 기억하고 지킬 때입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저한테 홍삼 들고 들어오실 때가 아니에요. 전해드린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모습을 봤을 때 가장 고맙고 감사합니다. 바울 역시 자신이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기억하고 지키는 것에 대해 칭찬하고 있어요. 바울은 참 좋은 선생님이었습니다. 이렇게 칭찬으로 마음을 활짝 연 다음 이제 권면을 하는 거예요. 당시 고린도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아무래도 옛날에는 남성들에게 인권이 있었습니다. 여성들은 인권이 없었어요. 남성들에게 종속돼 있었죠. 그런데 교회에 와보니까 남성과 여성이 그리스도 안에 평등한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모든 차별을 없애버립니다. 이건 혁신적인 거였어요. 더구나 고린도 교회는 남녀 가릴 것 없이 성령의 은사가 넘쳐났어요. 그러니 어떤 일이 생겼냐면 당시 여성들은 너울을 쓰고 다녔습니다. 이제 이슬람교 같은 경우는 이제 히잡을 쓰고 다녔죠. 요즘 가톨릭은 그 잔재로 여성들은 머리에 수건 하나 올려놔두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완전히 다 씌우는 게 너울이었어요. 요즘엔 여성 연예인들이 최대한 자신의 몸을 노출해가면서까지 보여주면서 아름다움을 어필하지만 고대 사회에서 그랬다가는 참여 취급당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잘 가리게 돼 있어요. 아무한테나 나를 보여주지 않아요. 그 아름다움을. 7절에 보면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그랬고요. 12절, 15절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신에게 영광이 되나니 그랬는데 여성은 자신의 영광스러운 아름다움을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울을 쓰고 길을 다녔고 오로지 남편에게만 보여주는 당시 문화가 있었는데 교회 공동체에 와보니까 남녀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해요. 너나 가릴 것 없이 은사가 있어요. 질서가 흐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여성이 교회에 와서 너울을 벗어버리고 말씀을 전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그렇게 교회에서 한 다음 고린도 사회와 가정으로 돌아가서도 너울을 벗어버리고 당시 사회 문화에 무리를 빚는 형태까지 나가게 되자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예배의 문제 안에서 남녀의 질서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은 흑백 논리로 이게 옳고 저건 그르다 하기보다는 신학적으로 사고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재해석하는데요. 중요한 원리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부분이에요. 첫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할 것. 둘째, 교회의 덕을 세울 것. 이 두 가지입니다. 13절에 매우 함축적인 표현이 있는데요. 스스로 판단하라 그랬어요. 무엇이 하나님 앞에 마땅한지 스스로 판단해보라는 거예요. 모든 일이 가하지만 그 일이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그리고 내 형제를 실족시키지 않고 덕을 세울 수 있는가? 이 두 가지가 바울의 중요한 분별 원리였습니다. 제가 대학에 입학했을 때요, 제 부모님께서 저한테 양복을 사주셨어요. 굉장히 비싸고 좋은 양복을 사주셨어요. 지금 생각해도 비싼 가격입니다. 그런데 무슨 당부를 하셨냐면, 너 이제 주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갈 때 반드시 정장하도록 해라 그랬어요. 만일 네가 대통령 앞에 나간다면 어떻게 가겠냐? 추리닝 입고 가겠냐? 등산복 입고 가겠냐? 정장을 입고 가게 되지 않겠냐? 하물며 인간이 사람 앞에 정장을 하고 나가겠는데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고 나가야겠어? 그렇게 딱 교육을 시켜서 너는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갈 때 정장을 하고 넥타이를 매도록 해라. 그래서 전 그 이후로 목회자가 되기 전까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주일 예배드리러 나갈 때 정장 안 하고 넥타이 안 맨 적 없습니다. 정장을 하고 나갔어요. 근데 여러분, 그 복장이요, 경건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도 제 청년 목회할 때 그걸 아이들한테 가르친 적이 있었어요. 우리 청년들 양육하면서 너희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건 말이야, 나의 전 존재를 드리는 거야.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너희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고 그 모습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네, 애들 말 잘 들어요. 청년들이 주일 예배, 청년부 예배 나오는데요, 정장을 하고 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정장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아끼는 옷, 자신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청년부 예배가요, 분위기가 경건해지고 밝아졌어요. 그렇지 않아도 뭐 입고 와도 다 이쁜 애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자신을 정결하게 구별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덤으로 얻어지는 은혜도 있었어요. 자기들끼리 서로 더 이뻐 보이니까 연애도 하더라고요. <laughs> 주일 예배 후에 등산 갈 거기 때문에 등산복 입고 교회 예배 드리러 나올 수 있죠. 정죄하고 싶은 마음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라도 오면 너무 좋죠. 하나님과 등산. 아니 어쩌면 교회 들렀다 등산 가는 게 목적일지도 모르죠. 그럼에도 어쨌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건 귀한 일이에요. 어떤 옷을 입고 나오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판단할 것입니다. 아니 교회 와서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한데 너울 좀 벗으면 어떤가, 그렇게 생각하고 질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도 않고 덕이 되지도 않는 모습으로 당시 사회와 가정에 무리를 빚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하나님 앞에 스스로 판단할 걸 권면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것이고 이웃에게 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11절과 12절을 보시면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나느니라. 여러분, 이 시대를 그대로 우리한테 적용하는 데 무리가 있어요. 지금 우리 사회는 여성이 남성에게 종속되어 있는 사회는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시대를 초월해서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지금 방금 읽은 11절과 12절을 자세히 보시면 주 안에서로 시작해서 하나님에게서로 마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리스도가 남자의 머리로 제시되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머리로 제시되고 있죠. 남자와 여자는 그 안에 삽입되어 있을 뿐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남에게 관심이 많아요. 누가 뭘 잘했고 누가 뭘 못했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자신도 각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볼 것입니다. 스스로 판단하라. 무엇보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교회의 덕을 세울 때 방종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도 바울의 현명한 가르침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각 개인에게, 각 가정에게, 교회에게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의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판단해보게 해주십시오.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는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더 방종해지고 무질서해져서 가정과 사회와 교회에 무리를 빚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하나님 앞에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올바른 매개와 무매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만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에게 덕을 세우며 그렇게 스스로 하나님 앞에 판단하며 방종해지지 않고 진정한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김동준 청년, 30세의 남자 청년이고 우리 청년 2부에서 총무로 섬기는 귀한 남자 청년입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모든 필요를 공급하여 주실 때에 무엇보다도 이 가정이 영적으로 풍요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 김동준 청년이 청년할 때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의 평생에 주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귀한 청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김명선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60평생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는데 이제 남은 생에 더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십시오. 이 사순절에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더 큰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여 주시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이웃에게나 덕을 세우는 우리 김명선 집사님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김명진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판단하게 하여 주십시오. 누군가를 판단할 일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볼 뿐이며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영광을 돌릴지, 어떻게 가정과 교회와 이웃에게 덕을 세울지 스스로 판단하는 가운데 삶의 질서가 잡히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